어, 잘해봤자 본전이다. 이 말은 이제 앞서 같은 배역을 연기하신 최민식 배우가 이 이순신이란 배역에 관해 하셨던 말씀인데요. 좀 이순신이란 성웅 그리고 김윤석이란 배우의 뭔가 명성, 이름값. 어, 제가 생각하기에도 이 배역을 연기하는 거 잘해봤자 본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좀 배우님께서도 그런 걱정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이런 어려운 배역에 도전한 이유 그리고 이 연기가 끝나고 얻은 점, 이 두 가지가 궁금합니다.
어, 사실 이 외국의 영화들을 보면 이제 뭐 덩케르크 같은 것도 그렇죠. 수십 편이 같은 내용의 작품이 배역이 바뀌고 배우가 바뀌고 어, 감독이 바뀌어서 계속 올라가거든요. 더군다나 이 차 대전에 관련된 태평양 전쟁. 그래서 사실 그 저도 어릴 때 그 김진규 선생님께서 어, 이순신 역할을 하신 성웅 이순신을 뭐 초등학교 때 단체 관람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막 어릴 때 막 엄청나게 많이 울고 그랬었는데 이, 어, 잘해봤자 본전이다라는 어, 말을 할 수, 나올 수밖에 없는 역, 역할이죠. 어, 너무 영광스럽지만 너무 부담스러운 역할인데 저는, 어, 그 저번에 한번 제작 보고회 때 한번 말씀드린 게 드렸는데 내려놔라. 내려놓고 내려놓고 또 내려놓고 놓으면 겨우 장군님의 실체가, 어, 겨우 이제 느껴지는 정도. 뭔가 기를 쓰고 뭐 잘해야지 내지는 막, 어, 막, 어, 막 어마어마한 막 이 열정의 에너지를 품어서 막 이렇게 다가가다가는 실체를 아예 그냥 장님 코끼리 만지듯이 완전히 파악도 못한 채 끝날 수도 있다. 더 내려놓고 더 내려놓고 더 내려놓고. 그러니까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명량과 한산의 이순신 장군님들의 모습을 저는 고스란히 가슴과 머릿속에 다 담았고 제가 그 담은 모습과 함께 이제 노량이라는 것을, 어, 이 역할을 맡았, 이순신 역할을 맡았는데 제 바람은 이겁니다. 앞으로도 더 저보다 뛰어난, 저보다 훌륭한 연기자가 또 다른 감독님과 함께 또 장군님의 역할을 또 영화를 계속 이어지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. 네.
네, 중앙 바라보겠습니다. 네, 다음은 우측 바라보겠습니다.
전군의 진격을 명하라.